현장, 이웃 종교는 지금.
한 주간 종교계의 뜻깊은 현장들을 만나보는 시간이죠. 오늘 만나볼 현장은 원불교 현장인데요. 원불교 서울교구 봉공회가 올 여름에도 서울역 광장에서 생수 나눔 활동을 펼쳤습니다. 더위에 지친 노숙인들과 행인들을 위해서인데요. 원불교 서울교구 봉공회는 지난 7월 2일부터 어제까지 매주 수요일마다 얼린 생수와 부채를 시민들에게 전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 서울교구 봉공회장이신 전시경 교도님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어제까지 해서 서울역 광장 생수 나눔 활동은 마무리가 된 거죠? 자세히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지금 이제 소개해 주신 것처럼 서울교구 봉공회에서는 2022년부터 매년 여름 서울역 광장에서 시민들을 대상으로 주 1회 얼음 생수 나눔을 진행해 왔습니다.
네.
올해는 저희가 예정한 생수 나눔이 7회, 6월 25일부터 7회를 계획했는데 이제 수요일에 비가 온 날이 많아가지고요.
네.
실제로는 7월 2일부터 총 4회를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 매 회당 이렇게 7, 8명의 봉공회원들께서 가장 뜨거운 시간인 오후 1시에서 3시까지 그 나눔 봉사에 참여를 해주셨고요. 서울역 광장은 이제 여러 종단의 종교인들이 많이 모여서 또 여러 가지 <laughs> 활동을 하는 곳이잖아요.
아, 그래요?
예. 네, 서울역 광장에는 그 여러 종교의 <laughs> 종교인들께서 많은 활동을 하십니다. 이렇게 선교를 하시기도 하고, 뭐 다른 또 나눔들을 하시기도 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 저희가 무엇보다도 안전하게 진행을 하는 것이 최우선이라서 이렇게 비예보가 있으면 진행하지 않는다는 원칙을 세워서 올해는 조금 아쉽게도 사회를 진행하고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예. 아무래도 서울역 광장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오가는 곳인데 그 이웃 종교에서도 이렇게 좋은 일들을 많이 하는군요. 뭐 가끔가다 이렇게 말도 걸고 하나요?
<laughs> 네, 저희가 이제 좀 더 보이는 이웃 종교 선생님들께는 또 얼음 생수 드시라고 권유도 해드리고, 예, 저희가 조금 적극적으로 선생님들께 다가가는 편이죠.
네. 그렇죠. 사실 뭐 이렇게 고생하는 이웃 종교인들도 우리가 생수 나눔을 할 대상인 거죠. 예.
그렇죠. 네.
자, 이렇게 서울교구 봉공회에서 올해로 4년째 이렇게 매년 여름 생수 나눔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동안 얼마나 많은 생수를 나누셨어요?
저희가 나눔 첫 해에는 이제 이 부분이 시민들에게 호응을 얼마나 받을 수 있을지 하는 확신이 없어서 이제 첫 해에는 500ml짜리 생수 2,500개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매년 수량을 조금 늘려서 지금은 3,500개, 4,000개 정도의 얼음 생수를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예.
특별히 또 올해는 생수하고 더불어서 그 앞면에는 참마음, 뒷면에는 마음을 하나로 세상을 은혜로라는 법문을 양면에 적은 법문 부채를 제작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매 회당 200개 정도씩 배부를 해드렸는데 실제로 생수보다 부채가 <laughs> 먼저 동이 날 정도로 굉장히 호응이 높아서 준비한 저희들이 많이 기뻤습니다.
네. 이게 하루에 3,500개예요?
아유, 그러지는 않고요. 저희가 매번 500개에서 600개 정도를 나눠드려요.
예.
예, 그래서 시간이 이제 가장 더울 때 2시간 정도로 한정이 되어 있어서 저희가 회당 600개를 기준으로 해서 좀 더 많이 필요하면 더 가지고 나가고, 예, 좀 날이 흐릴 것 같으면 얼음 생수를 줄이고 일반 생수의 양을 늘리고 해서 전체적으로는 600개 플러스 마이너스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야, 이 600개의 얼음 생수면 굉장히 좀 무거울 것 같아요. 우리 봉공 회원님들이 많은 애를 써주셨겠어요.
<laughs> 맞습니다. 더군다나 저희가 이제 둘째 해까지는 이 얼린 그 생수 비용을 좀 줄이고자 매주 400개씩을 저희가 직접 얼렸어요.
예.
근데 그 양이라는 것이 그 20개들이 생수팩 20개거든요.
예.
예, 이제 수량이 많다 보니까 부피가 커서 얼리는데 손이 많이 가고 이게 완전히 좀 거의 무기급이에요. <laughs> 예, 이제 무겁고 단단하니까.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위험이 커서 작년부터는 그냥 얼린 생수를 구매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서 조금 이렇게 어려움이 줄어들기도 했고요.
네.
우리 봉공 회원님들께서도 이 발등에 떨어뜨리거나 하는 부상의 위험이 줄어들어서 좀 좋아하시기도 하고 또 안전에 특별히 유의하고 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그나마 또 얼린 생수여서 다행인 점은 이 얼린 생수는 이렇게 주머니 같은 데 꽂고 있으면 굉장히 시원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무겁고 어려움이 있는 반면에 또 얼린 생수 덕분에 그래도 그 땡볕에서 땀을 식히면서 진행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네.
갈수록 그 여름 더위가 극심해지고 있잖아요. 이 서울역 광장에서 이 얼음 생수를 만났을 때 얼마나 더 반가울까 싶은데 요즘 특히 그 더위에 지쳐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네, 네. 예, 그렇습니다. 특히 그 서울역 광장에는 열차를 이용하시는 시민들도 많으시지만 거리 생활을 하는 노숙인분들이나 인근 동자동 쪽방촌 혹은 이렇게 고시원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세요.
네.
근데 이분들이 창문이 없는 방에 거주하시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환기가 어렵고 무더위와 습기에 고스란히 이렇게 노출되어 계시는 상황이에요. 예. 근데 이제 특히 그 중에서도 노숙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큰 페트병에다가 인근 지하철역 화장실 등에서 수돗물을 받아와 가지고는 그것으로 이제 드시기도 하고 더위도 식히고 이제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최초에 이 서울역 그 얼음 생수 나눔을 기획하게 된 것도 우리 이 거리 생활 하시는 분들이 서울역 화장실에서 그 물을 받아가시는 것을 보고 아, 조금 실질적인 도움을 드려야 하겠다. 작은 도움이라도 좀 위생적으로 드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려야 되겠다 하고 최초에 이 행사를 기획하는 그런 동기가 되었습니다.
네. 어떤 분들에게는 이 생수 하나가 정말 생명수처럼 느껴질 수도 있겠어요. 예.
네, 네.
자, 원불교인들의 이러한 나눔 활동을 보면서 지나가는 행인들은 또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도 궁금하네요.
그 첫 해에는 저희도 굉장히 당황스러웠는데 이렇게 쳐다만 보고 안 받아가시거나 아니면 저희하고 눈 마주칠까 봐 일부러 이렇게 빙 <laughs> 멀리 가시고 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네.
그랬는데 이제 해가 거듭될수록 그러한 분들이 줄고 또 특별히 작년부터는 그냥 아무 거리낌 없이 망설임 없이 이렇게 받아가시면서 고맙다, 더운데 수고 많다 하고 격려해주는 분들이 많아지셨어요.
네.
그리고 이제 저희는 그 원불교라고 막 크게 홍보를 하면서 이렇게 제공해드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네.
왜 그런 종교 홍보를 하지 않느냐라는 예, 이제 그런 내용들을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가끔은 즉석에서 후원금을 또 이렇게 주기도 하시고, 또 그런 즐거움이 또 종종 있기도 합니다.
네. 예.
특별히 올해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부채를 드리기 시작했잖아요.
네.
근데 이제 부채는 햇빛도 가릴 수 있고 또 부채질로 바람도 낼 수 있어서 참 많이 좋아하셨고, 하루는 외국인이 지나가시면서 부채를 받으셨는데 마침 그날 봉사 오신 분들 중에 그 영어로 설명 가능한 <laughs> 교도님이 계셔서 또 설명을 잘 해주셔서 이분이 그 기분 좋게 이게 한국에 온 기념품으로 가지고 가서 보관하겠다.
네. <laughs>
아, 그렇게 또 말씀해 주신 것이 기억에 남습니다.
우리 선조들은 예로부터 이 부채에 8가지 덕이 있다고 여겼잖아요.
<laughs>
외국에는 이 부채 같은 게 없나 보죠?
그러진 않는데 이제 중국식 이렇게 그 펴는 부채 있잖아요. 예, 이제 예.
네, 아, 네.
그런 부채에 익숙하신데 저희는 그 둥그렇게 해가지고 살이 있는 그 부채를 이제 드렸어요.
아, 예.
이제 그러니까 이제 그런 다른 점에 대해서도 좀 설명하시고, 그래서 그 잘 이해를 하시고 가지고 가셨습니다.
네.
예.
요즘 더위를 에어컨과 선풍기에 맡겨놓고 있는데 참 이 부채를 나눈다는 것도 참 원불교적인 어떤 나눔이다 이런 생각을 또 해보게 되네요. 예.
예, 저희가 이제 필요하기 때문에 생수를 제공해드리고는 있지만 요즘 이제 그 미세 플라스틱 관련되는 이렇게 보도들도 많고 경각심들도 많으신 상황에서 이 생수를 제공한다는 거에 대한 좀 일견 마음의 불편함도 있거든요.
네.
저희가 내부적으로. 예, 이제 그럼에도 다른 방법을 아직 찾지 못해서 이렇게 플라스틱 병에 들어있는 생수 나눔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그 이렇게 친환경적인, 예, 그 여러 차례 사용 가능한 부채 나눔을 올해 함께 하게 되어서 그 좀 미안함을 조금 덜 수 있어서 저희는 참 좋았습니다.
네. 자, 이렇게 4년째 매년 여름 서울역 광장에서 생수 나눔 그리고 올해부터는 이제 부채까지 이렇게 나눔 활동을 마쳤습니다. 자, 이 나눔 활동은 서울교구 봉공회에서 한 일이죠.
자, 그리고 중앙봉공회에서는 매주 수요일 저녁 서울역 광장에서 무료 급식을 지금도 계속 하고 있죠?
네네. 네네. 그 중앙봉공회에서는 매주 수요일 날 서울역 노숙인들께 저녁 식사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처음 시작했던 14년 전에는 광장에서 야외에서 제공을 해드렸는데 지금은 서울시에서 그 따스한 체험터라는 시설을 지어서 이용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 실내에서 매회 260, 70여 분들께 저녁 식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좀 그 종교마다 돌아가면서 하죠? 요일별로.
그 종교별이라기보다는 그 단체들, 예, 이제 거기에 이제 해당하는 그 단체 기관들이 좀 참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
예.
예. 아, 종교 그 기관이 아닌 곳도 있군요. 저희가 몇 년 전에는 각 종교별로 이렇게 요일마다 돌아가면서 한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예, 조금 달라졌군요.
그렇죠. 실제로는 네. 아, 네, 네. 그 코로나 이후에 아무래도 많은 변화가 좀 있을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이 여름에 이 무료급식을 한다는 것도 참 보통 힘든 일이 아닐 텐데요. 우리 또 중앙봉공회 회원님들 또 많이 힘들지 않으실까 걱정이 됩니다.
<laughs> 그 무엇보다도 그 오전에 그 10여 분의 봉사자들께서 오전에 나오셔서 그 저희 그 흑석동에 있는 원불교 소태산 기념관에 봉공센터가 있고 거기에서 이렇게 저희 주방에서 조리를 4시간 정도에 걸쳐가지고 밥하고 반찬을 준비를 하시는데요. 아무리 에어컨 선풍기 켜놔도 사실 사우나가 <laughs> 따로 없거든요.
그렇죠.
예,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매주 이렇게 돌아가면서 또 교당에서도 참여하시고 또 일반적으로 오시는 봉사자님들도 계시고 해서 정성을 다해서 맛난 음식을 준비해 주셔서 진짜 감사하죠.
음, 음, 네,
덕분에 서울역 인근에서는 원불교밥이 항상 따뜻하고 제일 맛있다는 소문이 자자합니다.
음, 네, 예. 우리 봉공 회원님들의 정말 정성 어린 마음이 그렇게 음식을 만들고 또 감동을 주는 것 같습니다. 이 봉공회 활동에 많은 분들이 더 동참을 해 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지금 봉공회에 어떤 도움의 손길이 더 필요할까요?
아무래도 현재 참여하고 계시는 그 봉사자님들의 연령대가 좀 높아지고 있는데 뒤를 받쳐줄 후배님들이 많지 않다는 것이 큰 고민이에요.
네. 음.
요즘은 취업이나 손자녀를 돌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현장에 나와서 하시는 활동이 좀 어렵기도 하신데요. 그래서 요새는 좀 남자 봉사자들의 <laughs> 참여를 많이 독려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꼭 저희 현장에서만 이렇게 봉공이나 봉사를 하시는 것은 아니어서 우리 뭐 교도님들이나 혹은 청취자님들께서 지역사회에서 이렇게 항상 이웃들에게 관심을 기울여 주시고 도움이 필요한 활동들을 또 저희들에게 제안해 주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음.
몸과 마음과 경제적으로 언제나 모두가 참여 가능하시니까 좀 이웃들과 또 저희들이 하는 활동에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기후 위기 시대 그리고 여러모로 팍팍한 사회 속에서 우리 종교의 역할에 대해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 봉공회의 정신과 역할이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전시경 우리 봉공회장님께서도 이 봉공회 회장으로서 이렇게 임하는 마음가짐이 어떠신지 궁금하고 우리 청취자분들과 나누고 싶은 말씀이 혹시 있으실까요?
<laughs> 이제 봉공은 자리 이탈을 바탕으로 이제 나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공공의 이익을 향해서 함께 나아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평상시에는 이렇게 공기나 자연의 고마움을 잘 느끼지 못하다가 요즘처럼 뭐 극한 호우 등으로 실제로 나타나고 또 우리가 느끼게 되면 비로소 자연의 고마움을 느끼게 되는 것처럼 세상의 모든 것이 다 은혜로 연결되어 있음을 함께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모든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이나마 함께 나누면서 갚아 나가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아지면 개인의 삶도 더욱 윤택해지고 사회의 발전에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정말 감동이 되는 말씀입니다. 사실 점점 개인주의나 이기심이 또 커지고 있는 가운데 우리 종교인들부터가 이렇게 이웃과 사회와 국가 세계를 위한 마음을 내면서 이렇게 활동을 해나간다면 그럼에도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원불교 서울교구 봉공회장이신 전시경 교도님이었습니다. 교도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